우리 주영이 오늘 이 책 읽었어요? 이 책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한번 설명해 볼래요?
개.
어.
찌개찌개.
찌개찌개? 오, 찌개찌개 개가 어떻게 행동을 해요? 설명해 봐.
이거 먹고.
어.
이렇게 씹다가 이렇게 패하고 이렇게 그거는.
어. 어, 이걸 모으는 거야?
아니.
어.
와. 이거 흙 먹고.
어.
그렇게 뱉어놓은.
아, 뱉어.
어.
그리고?
이거 먹고 또 이거 먹고 또 뱉어놓고 먹고 또 뱉어놓은 거야.
어, <laughs> 그렇구나. 또 딴 거는?
여기.
어.
또 뱉어놓 이렇게 여기 도가 슉 안에 들어가.
아, 안에 들어가.
어.
어, 그렇구나. 오. 어, 그러네. 이야. 또, 주영아. 어.
이렇게 차워. 찌개찌개 차워.
아, 서로 싸우는 거야?
어.
오.
나 땅이야. 저리가. 차워. 이렇게 차워.
오, 좋아, 좋아.
왜 봐야지?
어, 어.
나 자기 땅 오지 마. 이렇게 봐.
아, 그렇게 하는 거야?
네.
어.
이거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어.
바다고 왔다. 집에 돌아가자. 이렇게 하고 꼭 빨리 숨어. 빨리 숨어.
아, 숨는 거야? 집에?
네.
어, 그렇구나.
바다가 오니까.
아.
바다 싫어해.
이야, 우리 오늘 주영이 꽃게에 대한 책을 읽었구나.
네.
게. 어. 개는 어떻게 걸어? 아, 그렇게 옆으로 걸어? <laughs> 야, 우리 주영이 오늘 공부 제대로 했네. 어.
나 해고 가요, 해고.
어. 뭐라고?
해고.
뭐라고?
해고.
해고?
아니.
어.
해고.
해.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아빠가.
나 이것도 읽었다.
아, 문어도 읽었어? 어.
이것도 읽었다.
어, 꿀벌.
꿀벌, 꿀벌 세 개서 여기 여기서 애벌레 아이가 나오대.
어, 어, 음. 아, 진짜?
네. 엄마가 알려줘.
오, 어, 그랬어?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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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네. 진짜? 우와.
위험해.
위험하다고.
지금 콩으로 나타나서 지금 책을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어.
어, 응. 아, 큰 벌이 나타나서, 아, 저리 가! 이렇게 하고 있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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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고 있지.
그렇구나. 와, 우리 정이 오늘 여기 있는 책 다 읽었구나.
이것도
아, 그것도 했어?
이것도
어, 와, 우리 주영이 진짜 멋지다.
엄마가 알아서 또
그래? 와, 우리 주영이 멋지다.
뱀이 엄마가 뱀이 주영이 잡아보는데
어, 뱀이 주영이를 잡아먹는다고?
아빠도 잡아보고 준우도 잡아보고 엄마도 잡아보고.
아닌데?
아니, 엄마가 말해줬어.
아니야. 아빠가 뱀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어.
나 봐봐. 아빠, 이거 좀 봐봐.
어. 와, 도마뱀이 거미를 먹고 있네.
원래 그래.
음,
거미 잡아보고.
그래. 이야, 우리 주영 거북이?
거북이. 아, 저번에 해수랑 거북이 보러 갔는데.
어, 그래?
엄마, 기억 안 나?
네, 기억나요. 뭐요?
저번에 해수랑 거북이 보러 갔잖아.
네. 어, 그 커피숍에, 그치?
기억 안 나?
거북이도, 아이, 기억나요. 네.
거북이가 바닥에 쉬했지.
아빠 그만 찍고 우리 밥 먹어요 해.
뭐 그만하고 밥 먹어, 오빠.
그래, 밥 먹자.
나 밥 먹었는데.
웃어?
응.
그래.
엄마 같이 밥 먹었어.
음.